네, 반갑습니다. K뉴딜 총괄본부장.
최근 들어 모두가 원하는 상호 연결 비즈니스로 전환하면서 직접 보유해서 외부 데이터 센터를 리스하는 콜로케이션 방식의 채택이 크게 확산되고 있습니다. 그림 5에 한국데이터센터 연합회에 따르면 동영상, SNS, 인공지능, 빅데이터, 사물인터넷 등의 수요 증가로 향후 국내 콜로케이션 데이터 센터는 연평균 12개 이상 증가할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공제회가 투자한 데이터 센터 펀드는 미국 제1의 통신사를 임차인으로 하여 출자 지분 42%, 은행 선순위 대출 58%의 자금 조달 구조로 워싱턴 DC와 가까운 버지니아주의 7개 데이터 센터를 매입하여 운용하는 펀드입니다. 공제회는 LP 투자자로서 다른 투자자들과 공동으로 지분 출자 형태로 투자하고 임대료에서 대출이자 등 제 비용을 공제하고 매 분기별 배당과 데이터 센터 매각 시 매각 차익을 얻을 수 있는 구조입니다. 투자 조건은 우측에 보시는 바와 같이 최초 임대차 계약기간 10년으로 연장 옵션 14년을 포함할 경우에는 24년의 임대차 계약으로 장기적인 현금 흐름이 발생하는 구조입니다. 다음은 임대료를 기반으로 배당이 가능한 리스 형태의 콜로케이션 데이터 센터 펀드 구조안입니다. 데이터 센터가 민간투자법에 의한 사회기반 시설이라면 민간투자 사업에 투자하는 특별자산 펀드 구조가 가능합니다. 정부나 지자체는 콜로케이션 데이터 센터를 민간투자 사업으로 영위하고자 하는 사업 시행자를 선정하고 일반 국민, 최근에 수익률이 좀 낮은 퇴직연금 등 민간 투자자가 투자할 수 있는 디지털 센터 특별자산 펀드를 설정하고 사업 시행 법인의 투자 및 투자 약정을 체결하고 안정적인 선순위 대출에 투자하여 배당을 받는 펀드 구조가 가능합니다. 민간 투자자에게는 공공자금을 우선 손실 자본으로 활용하여 투자 위험을 줄여주고 세제 혜택 등 인센티브를 주어 수익률을 높여주는 방안이 고려되어야 할 것입니다. 아직 구체적으로 콜로케이션 데이터 센터의 예상 매출액 등 투자 사업성에 대한 검토가 좀 덜 된 상황입니다. 자금 조달 구조가 의미 없이 보일 수 있습니다만 향후 금융권 IB들의 적극적인 참여와 구체적인 검토가 필요합니다. 마지막으로 금리 조건에 대한 좀 저의 의견입니다. 시중의 부동자금은 대부분 단기성 투자자금입니다. 현재 정기예금 금리가 1% 수준의 낮은 금리이지만 장기 투자인 인프라 펀드는 적절한 최저 보장 수익률이 결정되더라도 향후의 어떤 금리 변동에 민감할 수밖에 없습니다. 상품 만기별로 최소 보장 수익률이 다양한 상품 구조도 가능하겠지만 장기 투자 상품의 경우 최소 보장 수익률에 소비자 물가지수를 연동하여 실질 구매력을 보장한다면 좀 더 매력적인 투자 상품도 가능하리라 생각합니다.